저 내려도 되고. 걸어오는 중이라고?
너무 예쁘게 입고 왔는데?
나?
응.
오늘 꽃꽂이 한다고 또 나름 이쁘게 입고 왔지. 와, 이 꽃 냉장고 진짜 너무 멋있다. 와, 다과도 있어? 이야, 이런 것도 다.
그거 하시는 분이라 왜 나만 있는 줄 알고 어색해서 안 들어왔대?
나 회사
안녕.
축하해. 이렇게 예쁜 카페.
고마워.
아, 예쁜 카페 예쁜 거 그대로니.
그대로.
우리 다 동안인가 봐.
혜연아, 일로와. 인사해.
뭘?
너의 친구 소니한테.
하는 거야?
안녕. 우리 싱가포르 친구 안녕.
오랜만이다. 나 그럼 나 이번에도 나오는 거야? 기다리고 있었어, 요즘.
너 또 나오는 거야. 우리 이제 앞치마 매면 돼? 이거 찍었어.
앞치마 이제 매세요.
네. 이렇게 양쪽으로?
이렇게 치마 입은 것 같다. 거꾸로.
너 거꾸로 했어. 너무 말라갖고.
예쁘다. 나 연보라 좋아하는데.
다행이다.
와, 꽃이 이렇게 많아? 요거 내가 내릴게 그냥.
혼자 힘들진 않아?
향약 다리는 것 같네요.
나 약간 대장금빛이다. 이게 꽃집빛이 아니라. 커피 먹어도 된단 말이야. 둘 다 커피 마시는 거 봐. <laughs> 말 너무 잘 들어.
자, 오늘은 안개 천일홍 리스를 만들 거예요.
네.
여기 있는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작품을 만들어야 돼. 이대로 똑같이 할 필요는 없고 자기가 이제 자기만의 막 방식으로 응용을 해도 돼. 그래서 가지가 있으면 여기 한 가지를 하나씩
이렇게 한 뭉치를 만들어서
뭉치씩 만들어서 붙이고 붙이고 붙인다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하죠?
네.
하지만 손이 조금 많이 간다는 거. 근데 이렇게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쭉쭉 당기면서 이거를 이렇게 뗀 다음에 한 10개 정도 만드는 우선
각자?
아, 이렇게, 아, 여기다.
각자.
지금 3개 정도 했는데 이게 맨 처음 했던 거다? 이게 맨 처음에 했는데 너무 선생님이 허술하다고 하셔갖고 두 번째 했던 게 이제 요거.
맞아요, 맞아요. 점점 나아지고 있어요.
내 건 이거.
응. 요건데 좀 더 풍성해졌고.
친구가 사진 되게 잘 찍어줬다 막 이랬는데 5개?
아니, 원래 두 개 하나 더 할까?
5개 하나 사람 중에 한 명이 손이 너무 빠른 거야. 그러니까 근데 야, 불안하지.
나 지금 좀 불안해. <laughs>
지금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
네.
근데 여기 묶어도 비었잖아요. 그럼 여기 그래서 여기 사이도 비면 여기 사이
그래서 지금.
이거를 중간에 쑤셔
이쁘다.
앞부분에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죠? 그쵸?
네네. 저 이제 끝냈어요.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고요.
정말이죠.
네네. 진짜 저는 딱 절제 미라야 돼. 지금 이미 숱이 너무 많아요, 제 작품에.
이러면은 이제 재료비 다 못 뽑아가시는
아, <laughs> 괜찮아요, 뭐.
재료비 못 뽑아가시는 거예요.
그런 모양도 예뻐.
아니면은 여기에 안개를 한 요만큼만 더 채우는 건 어때요?
응. 씨 거 되게, 네, 혜원이 되게 이쁘게 잘했어요.
렌즈 잘 챙기세요.
뜨끈. 아.
별로 그렇게 하는 거를 고르세요.
요건 비싸 보인다.
아니야. 상관없어. 아니면 그거?
전 이거요. <laughs>
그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점.
돈 어딨어?
가방?
가방?
어. 그리고 우리가 갈 때 얘기하자.
그래. 아니, 그냥 카톡으로.
아, 간 다음에 카톡으로.
급하게 쓰느라. 대박. 오늘 수업 고마워. 민니 오기 전에 해야 돼. 온다.
혜원이 너 다 묶었어? 민규는 나 이거 하나 가져가도 돼, 스티커?
이거 포장, 다 안 했네. 이거 해야지.
지금 하고 있었어, 우리.
우와, 여기 근데 스티커도 있어. 이거 어디다 붙이는 거야?
이거? 내가 거기 그 포장. 나 지금 빠져.
되게 낭창하게 해줘.
아, 이 정도는 돼야 되네. 아니, 잘했다, 이거.
장도 되게 이쁘네.
엄청 푸르름 푸르름이네.
아, 진짜. 세트 같아, 예지야. <laughs>
네, 너무 예뻐요. 진짜 예뻐. 와, 노예도 운 되게.
감사합니다.
그러고 보니 나의 싱가포르 친구와 제주도 친구 다 여기 모여있네.
아, 그러네.
ASMR. 튀김 바삭한 소리.
내가 널 도와주고 있다고. 알아줘. 민윤이도 협조 잘해줬네, 제주도에서.
야, 민윤이 쩔었어. 민윤이 진짜 나의 새로운 장면을 막 연출했어, 민윤이. 욕심 나더라고.
민윤이 너 댓글도 남겼더라. <laughs> 민윤이가 제주도에서
할 거야. 여기서 민윤이야 내가 먹었던 이거는? 이러면서.